자, ax제곱 곱하기 ay제곱은 뭐야? ax 더하기 y. Ax제곱 나누기 a의 y제곱은 뭐? A의 x 빼기 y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그러나 우리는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의 값을 찾고 싶은 거야. 둘을 뭐 하면 되겠어? 곱하면 돼. 따라서 첫 번째 3 곱하기 2를 한번 해볼게. 6의 x분의 1제곱 곱하기 6의 y분의 1제곱이 돼서 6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제곱이 되겠네. 두 번째는 3 나누기 2를 하잖아. 그럼 뭐가 돼? 6의 x분의 1제곱 나누기 6의 y분의 1제곱이 돼서 6의 x분의 1 빼기 y분의 1이 돼버려. 그지? 그럼 질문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야. 그지? 알아 몰라? 모르는 거야. 근데 얘가 지금 3 곱하기가 6이잖아. 얘 얼마야 돼? 1이어야 되죠. 이해되죠? 이런 문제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야. 어려워 좀 문제가. 정리 잘 해봐. 휴, 끝이 없네, 끝이 없어.
자, 몇 번 하나 더 풀 거냐면 96번 하나 더 풀어볼게. 선생님. 96번을. 96번 보자. 한 번만 더 풀고. 쉽지 않으니까. 실수 XYZ에서 풀 시간 줄게. 풀어 빨리. 풀어 빨리. 잠 좀 깨게. 얼른 풀어봐. 96번. 문제 풀어야 애들이 잠이 좀 깨지. 96번. 석진아, 96번 빨리 풀어봐. 에어컨 나오긴 나오는 거야? 시원해?
추워요.
추워? 나만 덥냐? 바람이 왜 이렇게 약해? 최저로 해놨는데? 지금 에어컨 약한데 보면? 이제 좀 잘 나온다. 추워?
좀
추워?
저 더워요.
그지?
좀 더 빵빵하게 틀어주세요.
이쪽은 좀 더울 것 같은데? 우리 바람 점점 세지고 있어. 좋아. 신 추우면 이쪽으로 가. 석진이 옆에.
여기가 더 추워요.
여기 더 추워? 석진이도 추워? 추워서 이걸로 가는 거야? 아니, 상하를 없애자, 그러면. 상하 바람을 없애면 돼. 왜 안 나와? 빨리 풀어. 민규 풀고 있니? 온도 좀 올렸어. 바람 좀 덜 오지, 치현아?
네?
오냐? 바람 오냐?
아니요?
좀 덜 오지?
아예 안 해요.
이제 아예 안 와?
네.
쌤한테 올려놨어. 풀립니까? 조용히 풀리나요?
저
황현이는? 풀려? 영원이 풀렸어? 안 풀려. 석진이는? 안 풀려? 이 새끼들. 아, 이 새끼 왼쪽이 다 보여주고 있잖아.
3의 x제곱이 5의 y제곱과 같고 15의 z제곱과 같다고. 근데 그 새끼가 누구랑 같다고? A랑 같다고. 근데 솔직히 이게 안 나와, 시험에는 얘들아. A를 딱 치워봐요, 그러면. 문제에서 시험에서 A를 안 줘. 그리고는 x분의 1, y분의 1, z분의 1의 값이 얼마? 2예요 라고 이렇게 다 알려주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오, 실수 xyz야? 그럼 얘는 항상 0보다 큰 놈이고요. 저 값을 내가 k라고 놓을 수 있어야 돼. 또는 뭐 a라고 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a는 뭐? 양수야. 가정. 그러면 3의 x제곱은 a. 얘는 몇 제곱? x분의 1제곱을 하면 3은 a분의 x분의 1제곱. 그 다음에 5의 몇 제곱? y제곱은 a. 5는 뭐와 같아? A의 y분의 1제곱. 그 다음에 15의 z제곱은 a. 15는 뭐야? A의 z분의 1제곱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제가 이 새끼가 나오게끔 만들어. 그럼 다 뭐 하면 돼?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럼 A 얼마가 돼? 얘가 얼마야? 2가 되는 거지? 그럼 얘가 얼마야? 15의 제곱이고 A의 제곱이니까 A는 양수지? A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15가 될 수밖에 없어. 여기까지 얘가? 오케이. 만약에 예를 들어 x분의 2제곱 더하기 y분의 3제곱 더하기 z분의 4제곱이 얼마예요? 라고 주어졌다면 어떻게 풀래? 2라고. x분의 2로 주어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를 3의 제곱으로 다 태우는 거야. 그지? 맞잖아. 아, 우리 x분의 2제곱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얘는 y분의 3이 필요하지? 문제 살짝 바꾼 거야? 그럼 뭐야? 5의 세제곱이 a의 y분의 세제곱이 되겠지? 얘는 그럼 뭐야? 15의 4제곱이 얼마? A의 z분의 4제곱이 되는 거야. 이해되죠? 그럼 이렇게 하고 나서 곱하면 되잖아. 이 새끼가 a의 제곱이 되겠네. 이렇게 곱하면 답 나와, 안 나와? 값이 좀 더러울 뿐이지, 그지? 영환아, 졸고 있어요. <laughs> 죽겠어요.
여기까지 돼? 넘어가. 유형 12로 간다. 지금 이해됐어? 시험에 저렇게 분자가 1, 1, 1 깔끔하게 시험에 나오지 않아. 막 2, 3, 4 막 지저분하게 나온다고. 그걸 알면 나머지 문제 98, 97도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얘가? 95번도 마찬가지잖아. 그러면 n분의 3 빼기 n분의 4라고 돼 있지, 그지? 아우 힘들어라. 알아듣고 있냐? 선생님이 좀 힘들다. 진짜 진도 달려야 돼. 그렇다고 안 하고 가기는 또 안 되고. 진짜 기본적인 것만 하고 달려야 되는데 선생님 성격이 그게 또 안 돼. 하고 가야 돼. 기본적인 거 다 하고 그냥 넘어갈까 일단?
오늘 지수만
지수밖에 못할 것 같은데. 시간 좀 남을 거야. 로그 조금 간단하게 설명하고 끝날 것 같아. 숙제는 지수 끝까지 풀어갖고 와. 유형 리뷰 전까지. 숙제가 그렇게 많진 않아. 알겠죠? 정규반 수업이 있기 때문에 특강 숙제를 그렇게 많이 내진 않을 거야. 알겠죠? 한번 수원을 어떤 것들이 있고 기본적인 연산들을 익히고 그래프를 익히는 데 초점을 두라고. 알겠죠? 교원 때 다시 한번 여러분 보게 될 거니까. 그렇다고 대충 하지 말고. 유형 12로 가자. 자, 유형 12는 거듭 제곱꼴로 표현됐어. 수들의 대소관계야. 거듭 제곱꼴로 표현된 수들의 대소관계를 풀려고 하는데 한 문제 딱 풀면 그냥 아하! 이 새끼는 졸라기 쉽구나 느낌 빡 와 그냥. 루트 2, 3제곱근 3, 그 다음에 6제곱근 6. 자, 질문 나간다. 석진아, 누가 더 커? 딱 봤을 때.
네,
어떻게 알아? 딱 보고 어떻게 알았어? 아, 머리로? 씨발 새끼 졸라 건방지게. 어떻게 알았으니까? 졸라 짜증나, 이 새끼. <laughs> 아, 머리로? 그니까 뭔가 했겠지, 너. 이 상태에서 알아, 몰라? 그냥은 모르지. 루트 2와 세제곱근 3과 6제곱근 6, 누가 큰지 어떻게 알 거야, 얘. 지금 정확히 모르잖아. 그리고 얘가 숫자가 또 달라질 수도 있어, 없어? 있는 거. 너나 얘는 어떻게 바뀌어? 2에 2분의 1제곱. 얘는 3에 3분의 1제곱. 얘는 6에 6분의 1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석진이가 말한 게 맞는지 한번 보자. 오케이? 석진 누가 제일 크다고 그랬어? 이 새끼 제일 크다고 그랬지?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누가 다 가장 클 것 같아?
민기야, 너의 대각값 한번 계산해봐. 어떻게 돼? 못하겠어. 시연이는?
누가 제일 크냐고요?
누가 제일 클 것 같아? 느낌. 몰라. 봐봐.
이분 가운데 거야.
일단 봐봐. 0보다 크다는 사실 알겠어요, 여러분? 자, 요거 개념 정리해놔. A, B, C가 0보다 크면 크다고 가정할 때, 클 때 A의 n제곱, B의 n제곱, C의 n제곱이면 이 명제가 참이겠죠, 여러분? 그죠? 양수란 조건 하에. 똑같이 n제곱, n제곱, n제곱 해서 대소관계가 저러하다면 A, B, C의 대소관계도 그대로 따라가겠지? 요 개념이야. 몇 제곱 할래? 아니, 이거 숫자 크기를 알 수가 없잖아. 2, 3, 6의 최소공배수인 6제곱으로 가자. 그럼 얼마야, 이거? 2의 3제곱인 8, 얘는 9, 얘는 6인. 누가 가장 커? 이게 가장 커. 그 다음에 새끼야. 그 다음에 새끼야. 설치야, 그치? 건방지게 하하하 이렇게 하지 말고 이 새끼야. 이해돼요? 정리해. 재미있어? 나머지 문제도 여러분들이 풀어보려고 해보고요. 씨발 101번 같은 거 너희들이 풀 수 있겠어? 우와! 일단 고민해갖고 와. 활용입니다, 활용. 문장이 졸라 길어, 안 길어? 아, 졸라 길어. 짜증나, 짜증나. 짜증나. 이 지수, 로그, 활용이 똑같아, 패턴이. 자, 수치를 대입하면서 꼼꼼하게 수식적으로 정리해 나가면 됩니다. 다 문제 속에 답이 있어야 돼. 문제 읽어봐, 빨리. 문제 속에 답이 있다니까. 지면으로부터 뭐 샬라샬라 뭐라 풍성이 몰라 샬라의 안정궤도 뭐라 뭐. 아, 겁나 많이 복잡한데 문제 속에 답이 있다고. 빨리 읽어봐. 용환이.
참고로 이게 실제로 각에 다 있는 공식들이야. 시험에 나오는 것들이 전부 다 각 그 내용들이 있어 없어? 다 밝혀놓은 공식들이지. 그걸 조금 간략하게 해서 표현한 것 뿐이야. 다 실제로 존재하는 공식들이야. 알겠죠? 그냥 지 멋대로 막 만든 게 아니라고.
그럼 V1이 32 어떻게 알아요?
응?
V1이 32.
H1, H2에 따라 달라지지 않아? H1, H2 누가 더 커? H2가 더 크다라고 돼 있네.
V2가 더 커.
K가 무슨 수야? 부호가. 풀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자, 봐봐. 선생님 같이 풀어보자 얘들아. A 지역에서 지면으로부터 H1이 6m고 H2가 24m라고 가정해보자 선생님 그냥. 오케이? 그때 풍속이 각각 3과 9래. 그럼 V1이 얼마? 3이라는 뜻이고 V2가 얼마라는 얘기야? 아, 9라고 알려준 거잖아, 이 수치를 다. 맞아, 안 맞아? 여기까지 해가? 그럼 뭐가 성립해야 되느냐? 집어넣어 그대로 그냥. V2에 얼마를? 아, 9를. V1에는 3을. H1은 6을. H2는 24를. 오케이? 뭐가 차여져? K가 차여질 거야. 약분하면 3이 남아 안 남아? 남고. 얘는 얼마야? 4가 남고. 3이란 놈이 4에 2 빼기 K제곱분의 제곱이 돼야 안 돼. 근데 이 새끼를 K를 구할 방법이 있어 없어 여러분들 지금? 못 구하지. 아직 로그를 안 배웠으니까. 또 B 지역을 가봐. 안 구해지면 5m, H1이 5m고 H2는 얼마? 80m래. 그때 각각 풍속이 AB래. 그럼 V1이 얼마? A고 V2가 얼마? B라고 되어 있잖아 지금. 그지? 그때 두 지역의 대기 안정도 계수 K가 서로 같았대. 그럼 이 새끼를 K를 넣었다면 이때도 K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그대로 식도 세워. 샬라 샬라. 얼마? V2가 B는 A 곱하기 5분의 80의 2-k분의 2제곱이에요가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맞지? 5분의 16은 얼마, 5분의 80은 얼마야? 16이겠네. 근데 여기 누가 있어 지금? 아, 4가 있잖아. 그럼 이 새끼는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않아, 여러분? 4의 제곱분의 2 빼기 k분의 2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놈을 요 놈을 살짝 바꾸면 어떻게 돼? 4의 2 빼기 k의 제곱에 대해서 제곱이라고 해도 되는데 되는 거잖아. 얘 위치 바꾸면 되는 거야. 얘가 얼마야? 3이네. 그럼 b는 a 곱하기 3의 제곱이구나. A분의 b는 얼마? 9겠네. K를 구할 수가 없어. 문제 속에 답이 있어 없어? 답이 있는 거야. 이해되지? 졸라게 쉽네, 씨. 그지? 졸라게 어렵게 보이는 문제지만 알고 겁나 쉬운 문제. 자, 로그로 가자.